네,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언자나 꿈으로 예견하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나타나 네게 이적이나 기사를 보이고 또 그가 말한 이적이나 기사가 일어나 그가 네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섬기자 해도 너는 그 예언자나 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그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과 영혼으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아보시려고 시험하는 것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께 순종하고 또 너희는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그 예언자나 꿈꾸는 사람은 죽임당해야 할 것이다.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어 너희를 그 종살이하던 땅에서 구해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그가 반역을 선포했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에 따르라고 하신 그 길에서 배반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가운데서 그 악한 것을 제거하라. 만약 네 형제나 네 아들이나 딸이나 네가 사랑하는 아내나 가장 친한 친구가 너희를 아무도 모르게 꾀면서 너와 네 조상이 모르는 다른 신들, 곧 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깝거나 먼 곳곳마다, 먼 곳곳마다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고 한다면 빈틈을 주지도 말고 귀 기울이지도 말라. 조금도 마음을 주지 말라. 그를 아끼지도 말고 덮어주지도 말라. 너는 그를 반드시 죽이라. 그를 죽일 때 네가 먼저 손을 댈 것이며 그 후에 온 백성이 손을 대라. 너는 그를 돌로 쳐서 죽여라. 이는 너, 이는 너를 그 종살이 하던 땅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등을 돌리게 했기 때문이다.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니 너희 가운데 그런 악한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들과 있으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절대로 있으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시고 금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애굽의 문화에 얼마나 익숙해져 있었겠습니까? 애굽의 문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숭배의 문화였습니다. 애굽에는 다양한 신들을 숭배하고 있었고 이스라엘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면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광야 생활은 혹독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적 인도하심을 눈으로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과 환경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만들어 거기 절하면서 하나님을 격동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우상 숭배는 어떻게 보면 나약한 인간의 습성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에서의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하면서 몸에 뱄던 극한 상황에 처하자 그대로 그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대략 네 세대를 지나면서 젖어들었던 습관들을 짧은 시간 안에 지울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약함과 연약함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는 내 안의 연약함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너무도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극히도 싫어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인간은 누구나 약하기 때문에 자, 잠시 다른데 한눈 파는 것은 어쩔 수 없다면서 넘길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고 끝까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를 돌리셨습니다. 결국 불순종한 이스라엘 일 세대가 모두 죽고 나서야 그 다음 세대들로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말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바를 끝까지 지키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진 후에 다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전자가 이루어지지 않고는 후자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나안을 차지할 세대는 약속의 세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이 약속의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지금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경고의 말씀에 대한 결과가 매우 참혹합니다. 말씀만 들어도 오싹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제거하라, 돌로 쳐서 죽여라, 반드시 죽여라, 이런 표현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표현을 하실 만큼, 모세를 통해서 이런 표현을 하실 만큼 가증히 여기시고 절대로 용납하실 수 없는 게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 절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바로 이 계명들이 십 계명의 일, 이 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게 경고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은 언제든지 우상을 섬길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들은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도달했지만 여전히 전 세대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은 자녀 세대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생활, 생활 방식과 사고방식, 습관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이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따르며 그 존재를 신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을 떠난 것을 봐왔기 때문에 모세는 자녀 세대들, 자녀 세대들이 전 세대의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게 무섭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금한다고 해서 원천봉쇄가 되지는 않습니다. 뱀이 하와를 꼬셔서 선악과를 먹게 했듯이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이 나타날 때를 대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본문 일 절과 삼 절을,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언자나 꿈으로 예견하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나타나 네게 이적이나 기사를 보이고 또 그가 말한 이적이나 기사가 일어나 그가 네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섬기자 해도 너는 그 예언자나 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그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과 영혼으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아보시려고 시험하는 것이다. 아멘.
모세는 너희 중에 라고 지칭합니다. 전혀 나와 일면식도 없거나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같이 생활하고 나의 행동 반경에 늘 존재하는 사람 중에서 예언자나 꿈으로 예견하는 사람이 이적이나 기사를 보이고 다른 신들이 있다면서 그들을 섬기자고 말할 때 그들의 마, 말을 듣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 예언자들과 꿈꾸는 사람들은 이미 서로 알고 있었던 가-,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언하고 꿈꾸는 사람이라는 사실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말은, 이 말을 근거한다면 어느 정도 신뢰가 있는 사람들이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들이 아무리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나타내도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말한다면 절대 따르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는 절대 표적과 기사에 흔들리지 않겠죠. 사사로운 예언이나 꿈 이야기에 현혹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셔서 자기 백성을 사랑으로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한 채 다른 신을 마음에 두며 우상을 섬기는 사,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십니다. 자신만 멸, 멸망당할 뿐 아니라 다른, 다른 영혼들까지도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수많은 이단들을 쓸어버리지 않으시고 아직까지 가만 놔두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들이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자리에서 온갖 표적과 이사를 보인다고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절대 그 이단에 현혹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말씀을 믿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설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께 순종하고 또 너희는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오로지 하나님만을 따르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순종하고 섬기면 거짓 선지자들의 현혹에 넘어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단에 잘 현혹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그들의 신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 사랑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지켜줄 거짓 신과 거짓 교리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드는 거짓 선지자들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영혼을 죽이게 만드는 악한 것을 제하라고 오늘 본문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은 가까이 해서도 안 되고 흉내도 내면 안 됩니다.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드는 악이 얼마나 악한지에 대해서 다음 구 절에서 어떤 상황을 가정합니다. 우리 본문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약 내 형제나 내 아들이나 딸이나 내가 사랑하는 아내나 가장 친한 친구가 너희를 아무도 모르게 꾀면서 너와 네 조상이 모르는 다른 신들, 곧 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깝거나 먼 곳곳마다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고 한다면 빈틈을 주지도 말고 귀 기울이지도 말라. 조금도 마음을 주지 말라. 그를 아끼지도 말고 덮어주지도 말라. 아멘. 만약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배반하게 만드는 존재가 나의 형제나 나의 자식이나 아내나 친구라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금도 마음을 주지 말고 그들을 덮어주려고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 다음 구절에 그를 반드시 죽이는데 그를 죽일 때 내, 내가 먼저 손을 댈 것이며 그 후에 온 백성이 손을 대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가족을 먼저 자기의 손으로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거 좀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이렇게까지 꼭 해야 할까요? 그러나 모세는 단호합니다. 죽여라. 이는 하나님을 등 돌리게 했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이렇게까지 무섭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으, 있으실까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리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을 포기하고 진노를 받을 상태로 영원한 죽음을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분의 사랑을 의도적으로 거부한다면, 모세는 십 절에 단호하게 말하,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를 돌로 쳐서 죽여라. 이는 너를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등을 돌리게 했기 때문이다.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리게 하는 아주 나쁜 행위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입니다. 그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악은 반드시 제거돼야 하며 뿌리가 뽑혀야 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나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뿌리 뽑으시기 바랍니다. 나로 하여금 다른 신을 내 마음에 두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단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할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분하여 말씀하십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주님께서 요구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버리고 다시금 주 앞에 돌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맞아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을 부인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믿음의 결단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온 땅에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전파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쳐다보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경외함으로 섬기게 하여 주셔서 죄악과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 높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